안녕하세요, 부엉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맛집은요, 아, 제주 번영로, 이제 서, 제주시에서 서귀포 방면으로 넘어가는 도로가 있거든요. 아, 거기서 이제 초입에 위치한 서부 관광 휴게마트입니다. 아, 여기가 유명한 이유는요, 오뎅입니다. 오뎅. 제주도에서는 뭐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오뎅 맛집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아, 어떤지, 맛이 어떤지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이거 사줘. 이거 사줘 아빠.
오,
어?
애상아 이리 와.
아니 사. 아빠 돈 줘.
그래.
이거 먹고 가.
어. 그거 다 먹게 아빠?
응. 일단, 아이, 뭐 이 정도쯤이야.
그걸 다 먹을 수 있어요?
아빠 저번에 이십, 이십 개 넘게 먹고.
혼자? 오늘 밥 안 먹었잖아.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오늘 밥 안 먹었어. 대박이다. 나도.
자, 오뎅 국물을,
아빠 원래 밥 심하다. 밥 안 먹은 이유가 이거니.
음, 밥 안 먹은 이유가 있지.
여기 가려고 계획한 거였어?
그런 건 아니고.
맛있는 거니?
자, 해줬어요.
여기서도 영상 찍게?
찍고 있는 건데?
찍고 있어? 그러면?
응. 자, 오뎅을 가지고 밖에 나왔습니다. 아, 이, 이 집 오뎅의 맛의 비결은 간단한 것 같아요. 간단하면서도 사실은 어려운 얘기인데, <laughs> 우리 아들이 간단하면서도 어려운 얘기인데, 이 잘 삶아진 멸치 육수에다가 오뎅을 아까 보셨겠지만은 굉장히 촘촘하게 꽉 박혀 있습니다. 아, 그런 그 육수가 많고 오뎅이 적게 되면은 사실은 오뎅에서 맛이, 단맛이 다 빠져나가거든요. 그런데 오뎅을 그만큼 충분히 넣어서 불려주게 되면은 이 오뎅 맛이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맛있게 불게 됩니다. 사실 웬만한 회전율 가지고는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죠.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이 집 오뎅 그 간장 양념도 보면은 이런 야채 같은 거를 정말 아끼지 않고 간장 맛이 정말 좋습니다. 맛있네요.
아니, 아빠, 영상 유튜브 시작했어요.
음, 오뎅이 진짜 뭐라고 그러나요? 단다, 단맛이 난다. 음, 맛있습니다.
제가 먹는 게 신기한가 봐요. 주변에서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국물이 진짜 <clears throat> 아주 좋습니다. 갑이에요, 갑. 진짜 국물 맛있어요. 멸치를 제대로 우려서 기본 베이스가 좋습니다. 거기다가 이 오뎅을 이런 육수에다가 어묵을 막 때려 넣어버리니까 솔직히 맛이 이렇게 하면 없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음, 열한 개 먹었는데 음, 조금만 더. 금방.
이제 이 카메라는 이제 제 겁니다.
비켜봐! <laughs>
이 카메라 이제 제 건데요.
비켜. 자, 열한 개 먹었으니까 그냥 열다섯 개만 채우고 가볍게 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응?
왜?
저쪽 가서 먹어.
싫어.
뺏겼네, 뺏겼어. 응?
아빠, 이거 젤리 있잖아. 여기 구멍이 조금밖에 없거든? 근데 있잖아, 이거 이렇게 누르면은 아빠 뭔가 빛이 짠.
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역시 그 <clears throat> 서부 휴게마트 이 어묵은 실망시키질 않네요.
응.
항상 와서 여름에도 사람들이 그냥 <laughs> 이렇게 많이 찾아올 정도로 음, 진짜 어묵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겨울에는 뭐 사람들이 좀 더 많죠. 항상 사람들이 끊이지 않고 그냥 계속 있는데 오늘은 사람이 좀 적은 편이에요. <laughs> 아, 제주도에 오시게 되면은요, 제주시에서 서귀포로 넘어가는 번영로 초입에 어, 서부 휴게마트 들리셔서 뭐 계절에 관계없이 오뎅을, 어묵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들리셔서 간단하게 요기를 하시는 것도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부엉이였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